하나 더 하실 줄 알았죠? <laughs> 아닙니다. 잠, 아쉬우시죠? 잠시 후에 다시 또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우, 너무도 무용이 선이 아름답다고 하죠? 그리고 하늘하늘하니, 어, 저는 옆에서 보면서 마치 나비 한 마리가 사보니 사보니 들여 날아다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함께 하신 여러분은 그런 생각 안 들으셨어요? 아, 네, 다 그렇게 들으셨다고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오, 이번에는 여섯 분이 만드는 합창입니다. 자, 바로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제천 시니어 합창단 여섯 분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자, 제천 시니어 합창단은 이경인 단장님과 김형균 지휘자님을 필두로 오늘 님이 오시는지, 그리고 아가씨들아, 시민의 노래, 울고 넘는 박달재까지 이렇게 네 곡을 여러분들께 도드라진 합창으로 선사해 드린다고 합니다. 네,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자, 다 같이 인사 한번 하시죠. 인사. 아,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시작 전에 저희 이경인 단장님, 네, 제가 잠시 어, 우리 제천 시니어 합창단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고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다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들은 제천 시니어 여성 합창단이라고 하는데요. 창단된 지 약 올해가 딱 십 년째입니다. 예, 저들 수업 시간은 여성문화센터에서 매주 두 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근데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했는데 이 좋은 자리를 또 이제 마련해 주셔서 이제 좋은 자리에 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드립니다. 여기가 와서 보니까요, 전통시장, 내토시장, 동문시장, 뭐 중앙시장 다 합쳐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께서 여 시장을 많이 애용해 주시면 하루빨리 활성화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쩜 말씀을 이렇게 이쁘게 청산유수를 그렇게 잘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하루에 두 시간씩 밖에, 두 시간씩 밖에 못 하셨다고 하는데 또 어떤 멋진 무대를 만들어 주실지. 그럼 첫 번째 곡, 님이 오시는 지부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첫 번째 곡 님이 오시는지 들으셨고, 이어서 두 번째는 아가씨들아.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세 번째 곡은 시민의 노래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김형균 지휘자님, 네, 잠시 만나뵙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준비하시는데 보통 저희 가입 조건이나 이런 것도 좀 저희 함께 하시는 시청자분들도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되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가입 조건은 특별한 조건은 없고요. 노래를 사랑하는 시민이면은 여자야 되겠죠, 당연히. 여자야 되겠죠. 노래를 사랑하는 시민이면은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니까 많이 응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아, 네. 아우, 저, 저도 한번 어떻게 해볼까 했는데, 아, 남자라서 안 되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이렇게 어, 한 곡을 연습하실 때 또 지휘자의 입장에서 어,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연습을 하며 지금 이렇게 단아하고 아름다운 목소리로 이렇게 합창을 할 수 있을까요?
아, 네, 기본적인 이제 음악적인 소양만 갖추고 있으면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 어, 두 시간 정도 연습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네 번을 하는데 한 두 달 정도 연습하면은 이 정도는 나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네, 두 달 정도만 하셔도 이 정도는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다. 음악적인 소견만 조금 있으시면. 아, 제가 볼 때는 지휘자님이 너무 이 실력에 출중하시고 너무 잘 가르쳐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지는 않고요. 어, 저나 우리 그 대원들이나 실력적으로 보면은 거의 뭐 비등비등합니다. 단지 이제 노래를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관심이죠. 어, 관심만 갖고 조금만 노력하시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어, 실력이죠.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저희 음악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음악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이렇게 좋은 모임도 하고 이렇게 공연 무대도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단 여성분이시라면 함께 나오시면 이렇게 멋들어진 김용균 지휘자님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아, 아직? 네, 준비가 되고 있네요. 아, 좋습니다. 저 이런 거. <laughs> 그럼, 아, 자, 네, 뒤에는 이제 준비를 해 주시고.
이제 우리, 어, 시민합창단에 합-, 합류한 지가 사실 얼마 안 됐어요. 어, 그런데, 어, 저도 이제 많이 이제 기대를, 기대감을 갖고 왔는데 역시나, 어, 마음들이 다 따뜻하시고, 그리고 이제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실력들이 다 출중하시고, 그리고 이제 노래에 대한 관심이 많으셔서 그런지, 어, 항상 얼굴에 밝은 미소가 있으신 것 같고, 삶의 그, 어, 삶의 윤, 삶을 윤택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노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라 그런지 항상 밝고 명랑하신 그런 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시대적으로 많이 코로나로 일구로 인해 가지고 많이 어려운 상황인데 우리 제천도, 어, 이런 노래를 통해서, 어, 함께 활성화되어가는 그런 제천 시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내토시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칭찬이 칭찬을 넘어서 <laughs> 마무리 좋은 덕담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어, 뒤에는 혹시 어떻게 조율이 다 되셨나요?
예, 예. 박달재 한 곡으로 끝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자, 울고 넘는 박달재를 여러분께 네, 마지막으로 선보이신다고 합니다. 자, 박수로 청해보겠습니다.
엉이 눈을 감고 날 두고 가신 니마 돌아온 이야기야 성왕님께 빌고 나서 도토리 묵을 따서 허리춤에 달아주며 안사고 보는구나 박달재의 금봉이냐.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어, 무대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